존경하는 서산시민, 태안군민 여러분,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사 년의 시간을 더 허락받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힘있는 삼선 국회의원이 되어 대한민국 발전의 핵심 지역이 서산 태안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초선, 초선의원으로 활동했던 사 년이 서산 태안의 백 년의 미래를 위한 밑그림을 그리는 시간이었다면, 재선의원으로 활동했었던 사 년은 서산 태안의 미래 씨앗을 뿌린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사 년은 대한민국의 미래 성장 동력의 씨앗을 키우고 그 성장 기지가 서산 태안이 되게 할 것입니다. 어제 저는 현대자동차 그룹과 첨단 항공 모빌리티 등 신산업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가졌습니다. 서산 태안 B지구는 한반도 서해안의 경제지역 영토가 세계적으로 확장되는 미래에 대한 그랜드 플랜이 담겨져 있습니다. 서산 B지구에는 지난해 국회에서 제가 총사업비 삼백오십억 원 규모의 그린 유에이엠 에이에이브이 핵심 부품 시험평가센터 신규 사업을 반영을 시켰습니다. 바로 이 사업부지 위에 현대차 그룹이 들어와 수소에 기반한 최첨단 미래항공 모빌리티 기지가 될 것입니다. 태안 B지구에는 국방과학연구소의 무인기 연구개발 활주로를 중심으로 대한항공, 한화, 엘아이지 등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이 모여드는 미래항공 생산 및 연구단지를 우리 지역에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산산단이 지난 삼십여 년간 우리 지역과 일자리를 창출해왔듯이 미래항공 생산 및 연구단지는 대한민국의 번영과 눈부신 지역 발전의 백 년을 약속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태안 기업도시에 들어설 국제학교를 중심으로 우리 지역을 송도 국제도시와 제주 영어마을 부럽지 않은 국제도시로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기에 향후 건설될 서산공항과 서산 태안 고속도로, 철도까지 더해지면 우리 지역은 미래형 첨단도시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이외 공약사항들은 곧 현장에서 공약 발표를 통해 건별로 자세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사월 십일은 미래와 과거 그리고 발전과 퇴보의 후보 중 한 명을 선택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비전과 힘이 있는 추진력으로 서산 시민과 태안 군민들에게 더욱 겸손하게 다가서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우리 서산 시민 태안 군민 여러분의, 여러분의 의료, 복지, 교육, 교통, 문화, 예술 인프라를 완성하기 위해 참 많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중요 성과 여덟 가지에 대해서만 간략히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구월 서산의료원 심뇌혈관 센터가 개소한 이래 생명이 회복, 회복, 생명이 회복되는 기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서산시민 태안, 태안 군민들께서 갑작스러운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했을 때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생명을 회복하신 케이스가 지금까지 삼십 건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병원인 서울대병원 의사 일곱 명이 우리 지역에서 근무할 수 있는 정원을 확보를 했고, 수도권과의 의료 격차가 해소가 되어 소중한 생명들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수 의료의 핵심인 심뇌혈관 센터는 서산 태안의 생명의 안전판을 확보한 것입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기업도시 특별법 개정안이 지난 일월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것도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민주당이 강력한 반대를 무릅쓰고 기어이 통과시킨 이 개정안에 따라 태안기업도시 내에 국제학교를 설립할 수 있도록 하는 법률적 근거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국제학교를 보유한 인천 송, 송도국제도시, 제주 영어마을처럼 우리 지역도 전국에서 손꼽히는 국제도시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반드시 명품 국제학교를 우리 지역에 유치해 가족 단위의 외부 인구가 대거 유입이 되고 항공 모빌리티, 무인항공 산업과 결합된 국제 신도시를 만들어 지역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는 멋진 도시를 약속하겠습니다. 서산공항의 건설이 기어이 확정됐, 기어이 확정된 것도 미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서산공항은 민간 전문가들이 평가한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탈락한 바 있습니다. 이미 일각에서는 서산공원, 서산공항 물 건너갔다며 대안은 제시하지 않고 마치 기뻐하듯 조롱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서산시민 태안 군민들은 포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 서산시민 태안 군민들의 염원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서산공항의 건설은 최종 확정되어 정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엔 우리 지역에서 비행기를 타시게 되실 것입니다.
국립국악원 분원은 <clears throat> 국립국악원 분원을 우리 지역으로 유치한 것도 놀라운 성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산 태안 지역의 문화 격차 해소야말로 지속가능한 지역 발전의 핵심 인프라이기 때문입니다. 국립국악원 유치는 미래를 견인하는 우리 지역의 품격입니다. 제일 부춘산공원, 제이 호수공원에 이어 서산의 제삼의 공원으로 조성되고 있는 잠홍저수지 수상공원 사업도 많은 진척이 있어 왔습니다. 잠홍저수지 일대에 인공섬을 만들어 종합수상공원을 조성할 것입니다. 이미 설계가 진행 중에 있고 올해 연말에 착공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오억 원을 증액을 시켜놨습니다. 잠홍저수지 수상공원이 완성이 되면 젊은 청년들이, 청년들은 물론 지역에서도 가족 단위로 찾아오는 관광 명소가 될 것입니다. 서산 태안의 수상 스포츠 문화와 문화의 명소이자 생명의 쉼터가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지역의 숙원사업인 서산 태안 고속도로와 철도 시대도 역대 최초로 정부 계획에 반영을 시켰습니다. 서산 태안 고속도로는 제이 차 국가도로망 종합 십 년 계획에 반영이 되었으며 지난 이십이 년 제가 국회에서 기초조사비 예산 이억 오천을 반영시켜 사전 타당성 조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최근 완료된 타던, 사전 타당성 조사의 결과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는 되지 않았지만 사업, 어, 사업 추진에 물, 어, 무리가 없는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보고를 저는 받았습니다. 향후 서산 태안 고속도로를 제삼 차 고속도로 건설 오 개년 계획 반영은 물론 민자 사업의 가능성도 검토를 하겠습니다. 서산 태안 철도 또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십 개년 계획에 내포 태안선이라는 이름으로 반영을 시켜놨습니다. 내포를 가로지르고 서산을 거쳐 태안까지 들어가게 될 이 철도 노선이 완공이 되면 서산 태안은 수도권, 수도권화되어 변방이 아닌 대한민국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도로망이 미비한 태안군의 각종 도로들을 확충하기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구백칠십억 원이 투입되는 근흥면 두야 정주 국지도 구십육 호선 사 차로 확장 사업은 이미 설계가 시작이 됐습니다. 태안읍에서 원북면 반계리를 연결하는 지방도 육백삼 호선도 조기 완공을 시킬 것입니다.
안면도 고남 창기 국도 칠십칠 호선 건설 사업은 총사업비 이천삼백칠십이억 원이 투입될 대규모 사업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육 년 태안 국제원예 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정체 구간부터 우선 완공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지난해 국회에서 백억 원을 증액을 시켜놨습니다. 태안의 해양 자원을 활용한 해양치유센터도 올해 칠월 문을 열 예정입니다. 서해안의 첫 해양치유시설이 될 해, 해양, 태안 해양치유센터가 문을 열면 질병의 예방과 치유는 물론 천혜의 자연, 자연 환경과 어우러져 태안의 명품 치유 공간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서산시민, 태안군민 여러분, 이번 총선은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지난 이 년간 우리 국민들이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이 거대 야당의 손발이 묶여 제대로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남은 삼 년의 시간마저도 야당에 의해 발목이 잡힌다면 이 년 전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선택은 무의미해집니다. 이것은 곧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위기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 서산 시민, 태안, 태안 군민들께서 중심을 잡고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서산 시민, 태안 군민 여러분, 저는 이번 선거 캠프 이름을 미래 캠프로 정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은 우리 지역의 백 년을 준비하고 실행을 해야 합니다. 우리 서산 태안이 미래항공 모빌리티 산업을 선도함으로써 우리 지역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창출해내는 자랑스러운 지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공항, 철도, 고속도로 등 각종 교통 인프라에서도 다른 대도시 못지않은 지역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향후 우리 지역이 오십만 인구를 보유한 미래형 첨단 도시가 되어 대한민국을 리드하는 희망의 땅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우리 지역이 일자리, 교육, 의료, 문화가 함께 어우러지는 국제도시로서 품격을 갖추고 서산 시민, 태안 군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고 일자리가 늘어나며 누구에게나 도전과 기회가 보장되는 활기찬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산 시민, 태안 군민 여러분, 저는 지난 팔 년간 주말이면 우리 지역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사 년, 사 년도 마찬가지로 일을 할 것입니다. 국회의원은 그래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약자의 편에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눈물 흘리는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고 공권력이 잘못했었을 때에 억울함을 풀어주고 힘없는 사람의 손을 잡고 응원해 줄 때 국회의원의 역할은 빛이 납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냈기에 주민 여러분들이 삶에 다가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제가 서민의 비서실장을 자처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동안 비겁하게 정치를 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더 겸손한 자세로 오로지 서산 시민 태안 군민을 섬기며 여러분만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